대변인실 보도 논평 육백육. 헌법재판소는 하루속히 윤석열을 파면하라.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탄핵 판결 지연에 원민중이 격분하고 있다. 헌재는 윤석열 탄핵 탄핵 결정 일정을 공지하지 않은 채 국민당의 강압에 따라 이십사일 국무총리 한덕수에 대한 탄핵 심판을 먼저 하겠다고 알렸다. 탄핵 심판 종결부터 선고까지 노무현 전 대통령은 십사일, 박근혜는 십일일이 걸렸는데 앞에 탄핵 심판건보다 사안이 훨씬 엄중하면서도 복잡하지 않은 윤석열 건은 지난달 이십오일 심판 종결 후 오늘까지도 감감무소식이다. 이십육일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항소심 선고를 보고 탄핵 판결을 한다는 말이 있는데 만약 사실이라면 이는 헌재가 오직 단 하나의 판단 기준인 헌법을 저버림으로써 스스로 자기 존재 이유를 부정하는 것과 같다. 가장 최악의 시나리오는 사월 십팔일 전까지 판결을 하지 않는 것이다. 사월 십팔일이면 이미선 문형배 재판관의 임기가 끝나고 헌재는 육 인 체제가 된다. 가결 정족수는 여섯 명 이상이며 작년 십이월에 육 인 체제에서 사건 심리는 시작했지만 판결은 전혀 다른 문제다. 헌, 현재 팔 인 체제에서도 판결을 안 하고 있는데 육 인 체제에서 할 리 없고 재판관 세 명 중 두 명도 가까스로 임명된 전례를 볼 때 내란 찬당 국민당과 내란수계 권한 대행이 재판관 임명을 극렬 막아설 것이다. 이같이 추측만 난무하고 그에 따른 불안과 분노가 증폭되며 혼란상이 가중되는 것은 전적으로 헌재의 탓이다. 극우 반동 폭도들이 발악하고 있다. 이십이일 극우 스피커 전광훈은 윤석열이 만약에 살아오지 않으면 이건 내전 일어날 수밖에 없다며 윤석열 탄핵이 기각되면 공수처 중앙선관위 국회를 해산해야 한다고 막말하고 전두환 사위 출신 국민당 의원 윤상현은 반국가 세력과의 전쟁을 선포한다며 폭동과 내전을 일으키기 위해 광분했다. 윤석열을 탈옥시킨 내란속을 검찰은 법관살인을 예고한 유튜버의 구속영장을 기각하며 폭도들의 만행을 부추겼다. 내란, 파쇼, 반동 무리들의 그거는 결코 말로 끝나지 않을 것이다. 노상원 수첩에 따르면 윤석열 수괴는 정치계, 법조계, 종교계, 시민사회단체, 문화예술계 등을 통틀어 일 차로 최소 일만 명 이상을 학살하려고 했고 이를 십 차에 걸쳐 전국적으로 실시하면서 우리 사회를 피해 난장판으로 전변시키려 했다. 계엄 직전에 군은 종이관 천 개 구입을 문의했고 시신 보관용 연용백 약 삼천 개를 구매했다. 한편 김건희는 윤석열이 체포된 직후 경호처에 난입해 발포하지 않은 것을 문제 삼으며 이재명 쏘고 나도 죽고 싶다는 극언을 내뱉었다.
윤석열 탄핵이 기각되면 헌법재판관들은 물론이고 많은 민중들이 살인마, 파쇼강, 윤석열 무리에 의해 살육을 당하게 된다. 이런 첨예하고도 위험천만한 정국에서 헌재가 지금 좌고우면할 때인가. 정신 차려야 한다. 헌재는 민주주의의 기본인 법치주의를 붕괴시키는 주범이 될 것인가. 불법 부당한 십이 삼 비상계엄 이후 지금까지 내란 정국이 계속되면서 윤석열 대통령실 국민의힘과 내란수괴 권한대행 한덕수, 최상목까지 법을 개무시하면서 우리 사회를 무법천지로 전락시켰다. 판사의 불법적인 구속 취소에 이은 검찰의 즉시 항고 포기는 윤석열 탈옥의 주범인 사법부 검찰이 법치 붕괴의 제일선에 있다는 것을 보여줬다. 지금 우리 민중은 법원, 검찰 다음은 헌재인가 개탄하고 있다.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다. 하물며 윤석열 파면은 정의의 영역이 아니라 상식의 영역이다. 판결 지연은 법치주의와 민주주의를 박살내는 것이며 이는 곧 윤석열 내란 반란무리에게 부역하는 최악의 반역행위다. 각성하고 단결한 우리 민중은 반파쇼 반지항쟁의 총궐기에 내란, 파쇼, 반동무리를 징벌하고 민중 중심의 참민주 세상을 실현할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사일 서울 광화문 미 대사관 앞 민중민주당 민중당 대변인실.